안녕하세요. 바베이도스 황약사입니다. 오늘은 경기약국에서 해피드러그 약품 처방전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해피드러그 제품 중에서 음, 헤어그로라는 제품을 보겠습니다. 제 경기약국에서는 이런 약품 앞에 관련 속성을 이렇게 괄호로 표시해 놓는 경우가 있는데요. 해피드러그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디, 그리고 비급여 조제로 체크 해제하라는 의미로 비조해 약어를 이렇게 표시해 놓습니다. 이런 약 이름을 수정하는 거는 여기 오른쪽 수정 메뉴 들어가서 각 약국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여기다가 추가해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. 보통 도매상에서 약국에 들어오는 사입가가 이렇게 되는데요. 한 정당 경기약국에서는 이 정도 가격으로 일정 마진을 포함한 가격, 이 정도 가격을 설정해 놓고 저장을 해 놓았습니다. 처방전을 입력하는 과정에서 이제 헤어그로 예를 들어서 한 구십일 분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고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요 본인 부담금 보면은 우리가 설정해 놓은 그 비급여 약가 오백 원 곱하기 구십 하면 사만 오천 원이 되고 비급여 조제료가 플러스된 형태로 지금 전체 본인 부담금이 계산이 되는데요. 완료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팝업 창에서 비급여 조제료 포함 이 부분을 체크를 해제를 하면은 순수하게 우리가 설정해 놓은 약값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하면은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이런 해피드러그 관련 같은 경우에 약국에서 설정해 놓은 각 약품의 단가로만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. 특별히 별도로 조제료가 추가돼 가지고 이제 약값 본인 부담금이 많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비급여 조제료 부분에 대해서 체크 해제하는 방식을 저희 경기약국에서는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